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20장 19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19절. 나는 이스라엘의 화평하고 충성된 자 중 하나이거늘 당신이 이스라엘 가운데 어머니 같은 성을 멸하고자 하시는도다. 어찌하여 당신이 여호와의 기업을 삼키고자 하시나이까 하니 요압이 대답하여 이르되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다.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다. 삼키거나 멸하거나 하려 함이 아니니 그 일이 그러한 것이 아니니라. 에브라임 산지 사람 비그리 아들 그의 이름은 세바라 하는 자가 손을 들어 왕 다윗을 대적하였나니 너희가 그만 내주면 내가 이 성벽에서 떠나가리라 하니라. 여인이 요압에게 이르되 그의 머리를 성벽에서 당신에게 내어 던지리이다 하고 이에 여인이 그의 지혜를 가지고 모든 백성에게 나아가매 그들이 비그리의 아들 세바의 머리를 베어 요압에게 던진지라. 이에 요압이 나팔을 불매 무리가 흩어져 성읍에서 물러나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고 요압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왕에게 나아가니라. 아멘. 압살롬이 죽고 다윗이 다시 왕으로 복귀하는 시점을 틈타 세바란 사람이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이 반란을 제압하고자 요압이 세바를 추격했더니 세바와 그를 따르는 추종자들이 아벨이라는 성으로 도피했습니다. 요압이 세바를 잡고자 아벨 성 주위에 토성을 쌓고 아벨 성을 공격하려는데 아벨 성의 한 여인이 요압 장군을 찾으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옛적부터 중요한 성읍인 아벨을 왜 치려고 합니까? 요압 장군은 아벨을 치려는 게 아니라 왕을 대적한 세바를 치려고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그 여인이 세바의 머리를 내줄 터이니 이 성을 공격하지 말라고 한 후에 성 사람들을 설득합니다. 왜 우리가 세바 때문에 다 죽어야 합니까? 세바만 내주면 성 사람들은 다 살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 여인의 말을 들어보니 틀린 말이 아닙니다. 세바 때문에 괜히 자신들이 죽을 필요가 없죠. 그래서 세바를 잡아서 목을 베고 그 목을 내주니 요압이 물러가고 말았습니다. 한 여인이 전쟁을 막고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구한 것입니다. 이 여인에게서 우리는 두 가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바로 여인의 지혜와 용기입니다. 이 여인은 참으로 지혜로운 여인이죠. 이 여인의 지혜는 이스라엘 군대 장관 요압보다 뛰어납니다. 요압은 한 사람 세바를 잡기 위해 토성을 쌓아서 한 성을 부수고 정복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여인은 말로 요압과 성한 사람들을 설득하여 반란자 세바만 내주었습니다. 그로 인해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 여인의 지혜를 소유해야 합니다. 이런 지혜가 나와 내 주변 사람을 살립니다. 이런 지혜가 내가 속한 공동체를 살리고 내 나라를 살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지혜의 근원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할 때 이 지혜를 얻게 됩니다. 또한 우리들은 이 지혜를 하나님께 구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꾸짖지 아니하고 주실 겁니다. 야고보서 1장 5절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구함으로 이 여인과 같은 지혜를 소유해야 합니다. 그럴 때 나뿐만 아니라 내 주변 사람들도 다 살리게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이 여인에게서 용기도 배워야 합니다. 성 안에는 이 여인처럼 세바 때문에 피해를 보게 된다는 것을 생각했던 자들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처럼 선뜻 나설 용기가 나지 않았던 거죠. 왜냐하면 세바나 세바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죽일지도 모르기 때문이죠. 괜히 나섰다가 잘못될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이스라엘 최고 지휘관인 요압을 이름 모를 한 여인이 직접 대면하는 것도 엄청난 용기입니다. 이때 당시 여인들은 사람 취급도 잘 받지 못하던 시대였죠. 그런데도 요압을 불러서 말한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용기입니다. 하지만 그 용기로 인해 성읍을 구했습니다. 우리는 이 여인의 용기를 배워야 합니다. 나서야 할 때는 나서는 용기가 있어야 합니다. 혹 잘못될까봐 두려워하다 보면 아무것도 못하죠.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고 했습니다. 침노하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가만히 앉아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죠. 소심하게 머물러 있으면 항상 그 자리입니다. 힘들어도 용기를 갖고 전진해야 합니다. 두려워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가야 합니다. 그럴 때 분명히 얻는 게 있습니다. 위험을 무릅쓰고 용기를 낸 만큼 쟁취하게 되는 거죠. 이 여인의 지혜와 용기를 우리도 소유해야 합니다. 그럴 때 내가 살고 내 곁에 사람들도 살고 내가 속한 공동체도 살게 될 것입니다. 아멘. 묵상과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지혜와 용기 중에서 무엇이 부족한 것 같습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지혜와 용기를 소유할 수 있을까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여인과 같은 지혜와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저희 지혜와 용기로 인해 내 곁에 모든 사람들을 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